제목, 로또 1등 당첨됐는데 노숙자 된 썰 푼다. 베네수엘라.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자고 일어났더니 우리 집 마당에서 석유가 콸콸 쏟아지는 겁니다. 그것도 사우디아라비아 형님들이 와서 형님 하고 무릎 꿇을 정도로 엄청난 양이. 그럼 인생 끝난 거 아닙니까? 슈퍼카 뽑고 떵떵거리며 살아야 정상이죠. 그런데 이 엄청난 로또를 맞고도 지금 쓰레기통 뒤져서 밥을 먹는 나라가 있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돈이 많았지만 지금은 가장 가난한 거지꼴이 된 나라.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도대체 이 나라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진짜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옵니다. 일단 팩트 체크부터 하고 가시죠. 베네수엘라 석유 매장량이 어느 정도냐? 그 석유 부자라는 사우디아라비아. 베네수엘라 앞에서는 명함도 못 내밉니다. 그냥 압도적 1위. 넘사벽이에요. 땅만 파면 돈이 쏟아져 나오니 이 나라는 한때 남미의 부자, 말 그대로 금수저 국가였습니다. 국민들도 신났죠. 정부가 말합니다. 야, 우리 돈 많아. 병원비 공짜, 기름값 물보다 싸게 줄게. 집 그냥 가져. 와. 듣기만 해도 천국 같지 않나요? 일 안 해도 나라에서 돈을 퍼주는데 누가 땀 흘려 일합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국민들은 자신들이 롤러코스터 꼭대기에 있는 줄 알았어요. 나락으로 떨어지는 열차인 줄도 모르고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터집니다. 국제유가, 그러니까 기름값이 똥값이 되는 날이 온 겁니다. 이 나라는 석유 하나 믿고 다른 공장들 다 문 닫고 농사도 안 지었거든요. 석유 팔아 사 먹으면 되지. 이 마인드였던 거죠. 근데 기름이 안 팔리네. 돈 들어올 구멍이 막혀버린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허리띠 졸라매야죠. 하지만 우리 정부 형님들 아주 창의적인 해결책을 내놓습니다. 돈이 없어. 그럼 돈을 찍어내면 되잖아. 무한 복사 가자. 결국 경제학 교과서에 나올 법한 재앙이 터집니다. 마트에 가서 휴지 한 롤 사려면 돈다발을 수레에 싣고 가야 돼요. 아니, 지폐로 엉덩이 닦는 게 휴지 사는 것보다 쌀 지경이 된 거죠. 어제 1,000원 하던 커피가 오늘 100만 원이 되는 미친 세상. 국민들은 쓰레기통을 뒤지고 어제까지 부자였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국경을 넘는 난민 신세가 됩니다.
진짜 인생사 새옹지 말하더니 이렇게 하루아침에 훅 갈 수가 있나요? 신이 내린 최고의 축복 석유. 하지만 그 축복에 취해 흥청망청 즐기다 보니 그게 독이 든 성배인 줄은 몰랐던 거죠. 공짜 점심은 없다. 그리고 준비 없는 부자는 3대를 못 간다. 베네수엘라의 몰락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지금 내 통장 잔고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돈을 지킬 수 있는 실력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역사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입담꾼 히스토였습니다.